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좋은차TV에서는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가격을 명시하고 폭리마진 없이 투명하고 정직하게 판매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정말 정말 가격적으로도 좋고 굉장히 연식도 좋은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올뉴 G80인데요. 2.5 터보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2022년 9월에 등록한 5만 킬로뿐이 주행을 안 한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전국 최저가에서 최 최 최 최저가로 준비한 차량이고요. 거기에 이 차량은 파퓰러 패키지를 비롯한 전자식 4륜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카본 메탈 색상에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 색상으로 준비를 했고요. 시세보다 1,000만원 이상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좋은 차량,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니까요. 빨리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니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올뉴 G80 2.5 터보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정말 깨끗이 관리를 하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본넷도 그렇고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있고요. 유리막 코팅까지 모두 다 해놓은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보셔도 천천히 보셔도 깨끗하고요. 제네시스 마크와 함께 전방 추돌 방지, 전방 카메라, 그리고 차량 번호는 251나의 7727번, 차량 번호 7727번 메모해 두셨다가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네, 이 차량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옆에서 보셔도 문콕조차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은 시세보다 1,000만 원이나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1,200, 300 정도 더 저렴하게 준비한 차량인데요. 정말 저렴합니다. 이유가 하나가 있습니다. 앞에 쪽에 사고가 있습니다. 근데 뒤에 쪽이나 뭐 이쪽은 사고 없지만 그래도 앞에 쪽에 사고가 있기 때문에 보통은 사고가 있어도 한 400, 500 정도 저렴해야 되는데 이 차량은 특가로 행사처럼 좋은차TV 고객님들만을 위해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으니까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끝까지 보시면 영상 끝에 금액이 나오니까 보시고 놀라지 마십시오. 네, 그리고 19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고요. 추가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옆쪽에서 보셔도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카본 메탈 색상입니다. 그리고 전자식 4륜까지 들어가 있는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관리 상태 무지무지 좋고요. 전동 트렁크 마련되어 있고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가성비 좋게 타실 분들은 이 차량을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시세보다 1,000만 원 이상 절약할 수 있는 바로 그런 차량이 많이 없는데 바로 이 차량이 그 차량입니다. 기회를 잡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출고하실 때도 출고 정비 꼼꼼히 해서 엔진오일과 항균 필터도 무료로 교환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 친필로 서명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뒤쪽부터 한번 들어가 보실 텐데요. 정말 깨끗합니다. 네, 뒤에 쪽 보시면 이중접합 차음유리 장착되어 있고요. 방음에도 뛰어납니다. 그리고 안전성 뛰어나고요. 거기에 이렇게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수동 커튼 장착되어 있고 팔걸이 깨끗하면서 초코 브라운과 하바나 브라운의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도 밑에 쪽에 나오고 있고요. 하바나 브라운 시트 굉장히 이쁘면서 매력 있는데요. 네, 시트 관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밑에 쪽 발판 쪽도 깨끗하고요. 관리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팔걸이도 깨끗하면서 뒤에 쪽엔 DIS와 함께 양쪽에 열선 시트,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위에는 2열의 송풍구도 물론 있고요. 거기에 프로토 에어컨과 프로토 히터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 보시면 천정도 초코 브라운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이쁘면서 관리하시기 편안한 차량이고요. 네, 깨끗한 차량 준비했습니다. 앞에 쪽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앞쪽 넘어왔습니다. 앞쪽도 이중접합 차음유리로 방음에 뛰어나면서 더욱더 안전하고요. 팔걸이 쪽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시면 ambient light가 선명히 눈에 띄고요. 이 위에 쪽 대시보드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조석 시트 상태도 보시면 말끔하면서 정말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 밑에 가니쉬까지 깨끗합니다. 그리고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차량 키는 스마트 키 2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동 주차 기능과 출차 기능이 보조 시스템으로 장착되어 있으니까 더욱더 편안하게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안전한 주차 가능합니다. 좁은 공간에서도 주차하실 수 있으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시고요. 운전석 넘어가 보겠습니다.
운전석도 이중접합 차음유리로 방음에 뛰어나면서 더욱더 안전하고요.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팔걸이 쪽 이렇게 보셔도 정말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안쪽에는 핑크 색깔 ambient light가 나오고 있고요. 밑에 엔진 스탑 기능이 있어서 연비 향상에 도움을 주고요. 전동 트렁크나 전자 파킹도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조향 장치가 있어서 키가 크신 분이나 작으신 분 모두 다 편안하게 이용 가능하시고요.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습니다. 수동 모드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핸들 보시면 투톤으로 되어 있는데요. 초코 브라운과 하바나 브라운의 투톤입니다. 정말 매력있고 이쁘고요. 제네시스 마크까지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엔 블루투스 기능이나 이쪽엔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는 안전한 차량. 그리고 시트 상태 보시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시트입니다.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가니쉬도 깨끗하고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타트 버튼 장착도 있고요. 위에 쪽에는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안하고 안전하게 주행 가능합니다. 네, 속도는 물론이고 내비의 방향 위치까지 나타나기 때문에 편안하게 주행 가능합니다. 밑에 쪽에는 전자식 계기판 장착되어 있고요. 12.3인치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드를 전부 다 바꾸실 수도 있고요. 거기에 여기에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시면 이렇게 네, 계기판까지 바뀝니다. 그래서 정말 이쁜 차량으로 주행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킬로수는 56,390km 주행을 했습니다. 네, 5만 킬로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이고 22년 9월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시세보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1,000만 원 이상 저렴한 차량이니까 빨리 보셔야 됩니다. 네, 다음번에 이 차량, 이런 비슷한 차량 구해주세요 해도 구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네, 그건 정확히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side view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 안전하게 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 옆에 쪽에는 14.5인치의 대화면 내비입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보셔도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내비까지 해서 3분할 돼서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을 돌리면 핸들 조사각까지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노란색 부분이 핸들 조사각인데요. 내가 얼만큼 어떻게 들어가고 있다까지 나타나니까 편안하게 주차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아마 홈화면 눌러보시고 설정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운전자 보조 한번 보시면 여러 가지 기능이 많습니다. 아니면 드라이브 보조나 active sound design 뭐 여러 가지 아무거나 누르셔도 되는데요. 하나만 예를 들어서 그냥 보여드리려고 운전자 보조를 들어갔고요. 저는 주행 편의 같은 걸 한번 눌러봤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설정 속도와 차간거리에 맞춰 차로를 유지하며 주행하도록 도와줍니다. 이렇게 설명이 써 있고 밑에 애니메이션까지 나타나 있으니까 한 번씩 차량에 대해서 기능을 잘 모르시는 고객님들은 한 번씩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이렇게 LCD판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보조석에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렇게 터치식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양쪽엔 프로토 에어컨과 프로토 히터 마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밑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가능하고요. DIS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비를 터치뿐만 아니라 이렇게 DIS로 조종하면서 사용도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 오토 홀드 기능과 전자식 기어봉 장착되어 있고요. 네, 전자식 기어봉에도 가운데 주차 모드가 제일 우선인데요. 주차 모드를 누르셔야 주차를 하실 때는 주차 모드를 꼭 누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있고요. 이 옆에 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쪽에 뒷좌석 커튼 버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뒷좌석 커튼 잘 올라가고 또 잘 내려가는 차량입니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에다 꽂으시면 되시고 위에 쪽엔 블루링크나 SOS 기능인데요. 블루링크 기능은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까지 핸드폰 어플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원격 조절이 전부 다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나가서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그냥 가성비 좋고 관리 잘 돼 있는 차량 찾는다. 근데 거기에 가격까지 저렴하고 킬로수까지 적었으면 좋겠다 하시면 이 차량 뒤도 돌아보지 마시고 그냥 이 차량 선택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도 겸행하고 있습니다. 출고하실 때는 출고 정비와 함께 엔진오일과 항균 필터 무료로 교환해서 전달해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제가 직접 매입 잡은 차량으로서 직접 탄다는 마음으로 성능 점검을 비롯한 정비와 함께 세차와 실내 클리닝, 거기에 광택 작업과 유리막 코팅까지 마친 차량으로 준비를 하고요. 그리고 휠 복원까지 완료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세보다 1000만원 이상 저렴합니다. 정말 앞에 쪽 사고가 있다 그래도 이렇게 저렴하게 준비하기는 정말 힘든데요. 진짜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렴한 금액으로 킬로수도 적고 연식도 괜찮고 좋은 차량, 거기에 색상까지 이쁜 차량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올뉴 G80 차량입니다. 2.5 터보 차량으로 연비도 좋고요. 거기에 2022년 9월에 등록한 58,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 19인치 휠과 함께 전자식 4륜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색상도 카본 메탈 색상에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으로 이쁜 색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앞쪽 사고는 있지만 관리가 잘 돼 있고 시운전도 마친 차량이고 거기에 출고하실 때도 출고 정비 한 번 더 꼼꼼히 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뒤에 있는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시세보다 1000만원 저렴하다고 했잖아요. 판매가는 3,290만원입니다. 사실 1000만원보다 더 저렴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괜찮고 가격 정말 좋은 차량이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뒤에 있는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뵐 텐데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